지명할 선수를 발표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단장 손정입니다. 다들 고생하신 만큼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화이글스 지명하겠습니다. 한화이글스는 유신고 중견수 오재원입니다.
오재원 선수는 공수주 모든 부분에서 장점을 갖고 있는 테이블 세터형 선수로 고교 통산 도루가 오십 개 이상이 될 정도로 도루 능력을 갖추고 있고, 중학교까지는 내야수였는데 고교 진학 후에 내야수에서 외야수로 전향을 했지만 빠른 주력을 바탕으로 현재는 즉시로 활용할 수 있을 정도의 외야 수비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교 통산 타율이 사 할이 넘고 있으며 타석에서 공을 맞추는 능력이 좋아서 어, 프로에서 적응력이 빠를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신장은 크지 않지만 다부진 체형으로 단부상 없이 꾸준히 경기를 출전할 수 있는 그런 신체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뎁스 보강과 함께 주전 중견수로 성장할 수 있다고 판단되어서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강건우 선수는 백구십이 넘는 큰 신장으로 체격 조건이 우선 우수한 좌투수고요. 올 시즌 최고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구속을 기록을 했었고, 부드러운 밸런스와 유연한 투구 동작을 갖고 있고 슬라이더, 커브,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을 구사할 수 있는 감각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슬라이더는 좌우 코스 투구할 수 있는 제구력을 갖고 있고, 현재로서는 신장은 크지만 아직 근력이나 체격적으로 성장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잠재력이 무궁무진한 선수로 판단이 되고 선발 투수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육성형 선수로 저희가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어, 빠른 주력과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수비력을 갖춘 멀티 내야 자원입니다. 이 선수는 저학년 때부터 주전 유격수로 꾸준하게 출전을 했었고요. 매년 삼 할 이상 기록할 정도로 컨택 능력까지 겸비하고 있고, 빠른 발을 바탕으로 기습번트, 도루 등 작전 수행까지 가능한 모습을 갖고 있어서 단기간에 일 군 멀티 백업이 가능한 선수로 판단하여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안정적인 수비를 갖고 있고 올 시즌 유격수 고교 대상자 중에서 가장 수비력이 뛰어난 선수로 평가하고 있고요. 컨택 위주의 타격 스타일로 아직 힘은 좀 부족하지만 작전 수행 능력을 갖추고 있고, 특히 루상에서 빈틈을 파고들어 한 베이스 진루할 수 있는 그런 주루 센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근력이 향상이 된다면 타격, 주루의 기량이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향후 주전급 내야수로 성장 잠재력을 갖고 있어서 저희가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하동준 선수는 백팔십육 이상의 큰 신장을 갖고 있는 선발 불펜 전천후로 성장이 가능한 좌투수 자원이고요. 올 시즌 최고 구속은 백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기록을 했고, 투구 임팩트가 매우 빠르고 아직 마른 체형이지만 올 시즌 매 경기에서 백사십사 이상을 던지고 있어서 향후 기량 성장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좌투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아직 정교한 제구력이나 그런 부분에서 보완이 필요하지만 직구나 슬라이더를 존에 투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체격적인 성장을 한다면 잠재력 높은 좌투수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현승 선수는 직구 구위가 우수한 우투수로 시즌 초반에는 백사십 초반대 구속을 보여줬는데 사월부터는 구속이 향상되면서 최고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구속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백사십 중반대 투심도 같이 구사하고 있고 수평 움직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유형의 스타일의 투수입니다. 슬라이더랑 스플리터를 투구할 수 있고 두 구종 모두 헛스윙을 끌어낼 수 있는 그런 구종 가치를 갖고 있고, 마운드에서 위기 상황이나 핀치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공을 던지는 그런 장점을 발견할 수 있어서 향후 이제 불펜 자원으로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준수 선수는요, 공수주 능력을 갖춘 유격수 자원으로 체형 자체는 마른 편이지만 손목 힘이 좋고 타석에서 자신의 스윙을 가져가면서 컨택 능력까지 좀 겸비한 자원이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고교 통산 오 홈런으로 체형 대비 장타도 보낼 수 있는 능력치를 좀 보유한 자원으로 수비에서도 준수한 송구력을 갖고 있으며 작년에는 삼 루수, 올 시즌엔 유격수까지 수비 안정감 있게 플레이해 주어서 내야 전 포지션 소화할 수 있다는 생각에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야구 센스가 좋은 선수로 체격적인 성장이 이루어진다면 주전급 선수로 성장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해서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이재환 선수는 신체 능력이 좋은 선수로 좋은 어깨 강도와 빠른 주력을 보유한 외야수입니다. 특히 야구장에서 근성 있는 플레이를 할 줄 아는 선수로 승부욕이 강하고 수비와 주루의 세밀함만 보완이 된다면 외야 백업 자원 또는 그 이상의 선수로 성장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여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대전고 박주진 선수는 부드럽고 힘있는 스윙으로 홈런을 만들 수 있는 우타 거포 자원으로 생각하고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금년도는 다소 부진했지만 삼 년간 홈런 열한 개를 기록할 정도로 파워가 우수한 선수로 장타 능력을 대전 한화이글스 볼파크에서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여 기대를 하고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공주고 황희성 투수는 체격은 크지 않지만 투구 능력을 갖추고 있고 다양한 구종 구사 능력을 보유한 우완 투수입니다. 직구는 최고 사십육까지 나왔으며 슬라이더, 스플리터, 커브 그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고 기본적인 내야 수비 능력도 좋은 투수입니다. 기본적으로 신장이 크진 않지만 상하체 다부진 체격으로 올 시즌 초반부터 지속적으로 기량이 향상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가치가 높다고 생각하여 지명하게 되었습니다.
어, 지난해에 이제 지명이 끝난 뒤부터는 어, 야수 중점으로 올해 드래프트를 준비를 했었고요. 지금 KBO 리그에서 중견수 자원이 상당히 가치가 높고 앞으로는 지금보다도 훨씬 더 높은 그런 가치 있는 포지션이 될 거라고 저희들은 예상을 했기 때문에 주저없이 지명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투수력이 강화된 이런 이유도 있기도 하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주력이 좋거나 수비가 좋고 또 컨택이나 이런 감각적인 부분들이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어, 저희들은 야수 위주로 생각을 하고 계획하고 지명장에 왔습니다. 볼 때마다 새롭고 그렇게 좋은 선수들을 뽑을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저희 뭐 스카우트들은 진짜 영광이라고 생각을, 또 그런 선수들을 어떻게 하면 한 명이라도 더 뽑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고 생각을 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꿈꿔왔던, 어, 저희들이 바라, 바래왔던, 어, 그런 날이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그 순번이 되더라도 저희들은 저희 팀에 필요한 포지션이 무엇인지, 저희가 반드시 지명해야 될 선수들이 어떤 선수들인지 파악을 잘 해서 저희들이 좋은 선수를 지명할 거니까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 우선은 저희 하루만 쉬고 싶은데 어, 쉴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 있고요. 그리고 저희 뭐 육성 선수 테스트나 어, 뭐 또 다른 방법으로 저희들이 전력을 보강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제 뒷순번으로 간다고 했을 때 어, 저희들이 좀 더 집중을 하고 어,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